일단 굉장히 체계적이고 그리고 비즈니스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고 감명을 되게 깊게 받았습니다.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비즈니스를 위해서 새벽부터 모이신다는 거에 감동을 받았고요.
되게 건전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업을 하면 대부분 이제 남자들은 술이나 접대도 하고 막 그러는데 너무 새벽부터 이렇게 나온 자체가 건전하고 너무 좋습니다.
네, 이번 주 저의 기원 T1 세 건이고요. 정종훈 대표님, 이한철 대표님, 이동열 대표님, 김종석 대표님, 김선정 대표님, 정민교 대표님 감사합니다.